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에 넘어오면 가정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그리고 형제와 자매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가정의 내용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실 가장 믿음의 모습이 없는 곳, 가장 믿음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 곳이 저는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전부터 이중적인 신앙의 모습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실례로 들어본 적이 많이 있을 겁니다. 실제 저의 모습을 보더라도 그런 모습이 드러날 때가 많이 있죠. 목사님의 가정, 장로님의 가정이라고 해도 예외가 없다라는 것이죠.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는 공적인 자리 혹은 교회에 가다 보면 가면을 쓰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모습으로, 믿음의 사람의 언어의 행실로 그렇게 나타나며 공적인 자리에서 사람들 앞에서 직분의 모습을 가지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가정에서의 모습은 어떠십니까? 가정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오히려 공적인 자리에서는 신앙인의 가면을 쓰고 살아가지만 가정에 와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에선 여전히 본 모습을 보여주고 나의 진짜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의 진짜 신앙의 모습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만나보면 의외로 자녀들 안에 부모의 이중적인 신앙의 모습 때문에, 그리고 교회에서와 가정의 모습이 다른 그 모습들 때문에 상처받은 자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가정에서도 신앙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서 눈길이 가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인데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내와의 관계가 기도와 연관이 되어 있어요. 왜 그런가? 우리가 결혼을 하면 아내와 남편은 한 몸을 이루기 때문에 은혜를 함께 받을 자로 가는 거예요. 은혜를 함께 받을 그릇으로 가기 때문에 혼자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받는 거예요. 그러기에 남편과 아내가 하나가 되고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세워지는 것이 그 기도의 통로가 되고 가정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기도가 막힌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가정에서의 믿는 자의 도리를 다하는 것이 기도의 활로를 열어준다라는 겁니다. 가정에서의 필요한 덕목이 뭡니까?
존중입니다. 겸손입니다. 순종입니다. 믿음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신뢰입니다. 가정에서는 가면이 필요치 않습니다. 가정에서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남들 앞에서 신앙의 모습으로 인정받기 전에 가족에게 먼저 신앙인으로서 인정받아야 됩니다. 굉장히 많이 찔리는 내용인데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가족에게 먼저 목사로, 신앙인으로, 믿는 자로 인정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가정에서의 그 신앙의 모습으로 세워져 갈 때에 가정의 기도의 활로가 열리고 은혜의 문이 열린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가정에서 우리가 믿음의 자세로 세워지고 가정에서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좋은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